안녕 여러분, 오늘은 캐리와 같이 재밌는 하루를 아니 시나모롤이 같이 할 건데요. 너무 재밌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꼭 구독과 좋아요를 알람해주세요. 그러면 바로 시작합니다. 자, 오늘 거는 짜잔! 이게 뭐냐면 안에 빵빵한 거 들어있어요. 자, 캐리는 먼저 이렇게 놓고, 짠! 짜잔! 먼저 시나모롤 캐릭터인데요. 시나모롤 캐릭터가 이렇게 생겼어요. 뭐, 이 정도. 60개 있고요. 자, 이렇게 시나모롤들과 얘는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나모롤 이렇게 생겼고요. 세 장은 아닌데요. 짜잔! 마이멜로디도 있어요. 마이멜로디는 정말 귀여워요. 마이멜로디 좋아하나요? 마이멜로디. 짜잔, 이건 쿠로미인데요. 쿠로미가 캐릭터를 좋아한다고 말했어요. 구독과 여러분들 힘주세요. 시나모롤이 잔뜩 채워졌으니 시나모롤을 써야겠네요. 잘 응? 그리고 마지막에 자, 잠깐만요. 여러분들 많이 구독해줬죠? 구독자 여러분들 너무 고맙습니다. 자, 쿠로미 하나 더 당첨! 자, 이렇게 많은데요. 마지막 상자! 여기요. 이 상자는 시나몬 스티커 상자예요. 짜잔! 뭐 마이멜로디 이런 거 이렇게 쌓여 있고요. 너무 큰데 이게 떨어질 정도로 많아요.
자, 이렇게 마늘 샌드위치가 있고요. 그리고 이런 그냥 스티커들, 이런 스티커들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이불도 있어요. 만든 이불이. 자, 이렇게 완성을 해봤는데 오늘 어피치가 아프대요. 어피치. 그래서 어피치를 치유해주기 위해서 이 크로미와 시나모롤 마이멜로디를 불러왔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이게 약간 느낌이 들어가서 이 친구들도 이거 꼭 사봐요. 캐디는 이미 사봐서 알아요. 어피치군. 어피치야 어디가 아파서 왔니? 팔이 아파서 왔어요. 근데 팔이 아파서 왔대요. 스티커 좀 써야겠네. 마이멜로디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마이멜로디 밴드가 있어서. 친구들. 친구들 이렇게 있어요. 캐리 안녕. 여기 가위가 있었는데 여기 가위가 있대요. 가위. 새 가위를 갖고 왔습니다. 우리 친구들 또 이 가위 사용할 땐 조심하세요.
어? 괜찮아질 거야, 그치? 자, 오늘은 이 밴드 가지고 놀았는데 어땠나요? 우리 친구들, 오늘도 재밌는 하루 보내세요. 엘리가 간다, 슈.